오늘은 애호박 미음이에요. 맛있게 먹어요. 어구, 맛있다. 할머니랑
자, 어구 잘 먹네.
그 다음은 오건이 차례.
아이고 잘 먹네.
건보밥스타일.
너는 뭐든지 잘 먹네. 응, 응. 아이고 잘 먹네.
엄마 입 좀 봐봐.
좀 봐봐. 저 계속 따라. 따라. 아이 알았어. 고개 들어줄게. 응, 고개 들어. 아이고 잘 먹네. 자, 응.
맛있지요?
맛있냐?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
굶긴 줄 알겠다.
응.
사랑해. 맛있게 먹어.
응. 자, 아이야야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
맛있어?
자, 아이고.
맛있어?
아이고 잘 먹네.
<laughs> 맛있게 먹어. 할머니 고맙습니다.